ADHD가 있는 아이가 학교에서 이제 친구를 사귈 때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은데요. 도대체 뭐 때문에 그럴까요? 이유가 어떻다라고 생각하세요?
네, ADHD 아동이 학교에서 친구를 사귀기 어려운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선은 이 친구들이 사회적 기술이 조금 부족해요. ADHD 아동들은 특히 화용 언어라 그래서 이 언어의 습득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화용 언어가 뭐냐면요, 사회적인 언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대화의 맥락을 이해하고 적절하게 대화에 참여하는 능력인 건데요. 나중에 이제 이게 발달이 되면은 대화 속에 복잡한 함의도 해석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대체로 ADHD 아동들은 이러한 화용 언어 능력에서 어려움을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친구 사귀기 난이도가 좀 생기기가 쉽겠죠. 어려움을 겪는 모습이 보통 좀 대화 중에 전환을 잘 못한다거나 상대방의 차례를 기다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고요. 또 말을 지나치게 많이 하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경청하기를 어려워하면서 이렇게 중단해버리는 경향이 있어요. 또 대화의 맥락을 이해하고 적절하게 반응하는데 당연히 어려움을 겪는 것도 따라오게 되고요. 자신의 말의 일관성을 유지하거나 또 조직적으로 표현하는 것도 어려워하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그러면 어떤 도움을 주면 좋을까요?
집에서 부모님과 역할놀이를 통해 가지고 다양한 사회적 상황을 좀 미리 시뮬레이션 해보고 적절한 행동을 좀 연습을 많이 해보는 게 의외로 중요한데요. 뭐 집에서 뭐 보드게임이든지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해서 규칙을 이해하고 따르는 능력도 연습하는 것이 좋고요. 또 상대방의 기분을 고려하는 연습도 해보는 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를테면은 상대방이 주는 사회적인 신호가 있을 때 이거를 인식을 해내야 되거든요. 그럼 상대방이 지루해 보이면은 뭐 새로운 게임을 제안을 해본다던가 아니면 뭐 상대방의 기분을 물어보는 연습을 실제로 하는 거예요. 또 공통 관심사를 가진 친구를 사귀는 기회를 좀 늘려주면 좋습니다. 그 전에 부모님과 먼저 이제 끈끈하게 관계를 강화를 해서 아이가 또 자신감을 얻어야지 사회적인 상황에서 더 잘 적응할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기본이 돼야 되겠습니다.
또 그 질문들을 좀 하시는 것들 중에 학교 생활에 있어가지고 ADHD가 있다라고 아이가 ADHD라는 거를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굳이 말씀을 드리지 말아야 할까요?
학기 초가 되면은 부모님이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 하나예요. 우선은 담임 선생님이라면은 아이의 어려움을 알아채는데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뭐 미리 이야기를 하는 경우라면은 최대한 더 잘 이해하고 지원해 주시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뭐 아이 학교 생활에 더 긍정적일 수 있고요. 부모님과 협력을 해서 아이에게 필요한 지원들을 제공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는 아주 긍정적인데요. 뭐 다만 일부 교사나 학생들이 ADHD 학생을 부정적으로 인식하는 경우나 이에 따른 뭐 낙인 효과로 부정적인 대우를 걱정하는 그 경우도 심심치 않게 있는데요. 사실은 뭐 부모님이 학기 초에 진솔하게 용기를 내시고 도움과 조언을 구하면 아이의 상황을 대체로 살펴봐 주시려는 게 보통의 선생님들의 모습이라고 생각됩니다.